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저는 씨앤씨 초등특목반에서 최상위 레벨을 맡고 있는 나탈리 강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요, 저와 제 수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하려고 해요. 저는 지난 이십 년간 다양한 학습자분들과 다양한 컨텐츠로 수업을 해오고 있고요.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전 아직도 강의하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강사라는 점입니다. 저는 영국 런던대 킹스컬리지에서 영어교육학 석사 우수 졸업을 했고요. 한국에 돌아와서는 한양대, 서강대, 그리고 서울시립대에서 교환학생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토플과 speaking 수업, 그 외로 파고다 또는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 임원분들에게 speaking 수업을 했습니다. 주니어 수업으로는 목동 정의조 토플반, 최상위반, 그리고 대치동 정상어학원에서도 역시 최상위반을 담당해 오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면서요, 어떻게 하면 교육적으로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점을 많이 고민하다가 작년에는 독서 논술 지도사, 디베이트 코칭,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 지도사를 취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탈리 선생님의 수업은 무엇이 특별할까요? 어학원에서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요, speaking이나 리스닝이 강세인 반면에 문법이 약한 부분을 보이고요. 또는 한국식 문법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리스닝이나 리딩이 약한 그러한 부분을 보여요. 그래서 나탈리 선생님은 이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는 통합식 수업을 합니다. 영어를 영어로 배우는 몰입식 수업, 그리고 수능과 내신도 대비할 수 있는 문법 수업이 함께 진행 중인데요. 토플 같은 경우는 대학 수준의 강의를 영어로 읽고 듣고 문제풀이하고 있고요. 그 외에 원서 수업이 함께 진행 중입니다. 영어를 배운다는 건 단지 언어를 배우는 것 그 이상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인문학적 소견을 넓혀주기 위해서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철학서인 소피의 세계, 총균쇠, 그리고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같은 책을 함께 읽고 아이들이 다양한 관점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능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해석을 다 하고 나서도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이유는 수능 자체가 이해하기 어려운 컨텐츠이고 굉장히 긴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구문 해석, 그리고 키워드, key sentence를 찾는 작업을 계속함으로써 아이들이 논리적으로 답을 찾을 수 있는 훈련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문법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영역이죠. 하지만 나탈리 선생님의 문법 수업은 재밌고 쉽고 명쾌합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러한 예문을 사용함으로써요, 재미있게 아이들이 이해를 하고 문제풀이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의 수업 시간에는 항상 웃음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메인으로 이루어지는 수업 외에도요, 한 달에 한 번 정해진 주제로 writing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writing 수업을 하기 전에는 저희가 함께 브레인스토밍도 해가고 토론도 하면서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고 하는 수-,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매시간 단어 시험과 문법 시험이 진행이 되고요. 점수가 학부모님들께 발송이 되면서 아, 우리 아이가 어떻게 공부하고 있구나 모니터링이 가능하게 되십니다. 자, 나탈리 선생님 수업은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눈으로 한번 확인해보고 싶으시다고요? 자, 그럼 제가 그 신나고 재밌는 수업의 현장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Okay, so anybody wants to answer number fifty? Me. All right, good. What about you? Why is it number three? 음, 형사 no, 형사 no. Okay. 그렇지, very good. 자, 여기서 late는 형용사일 때도 부사일 때도 뭐야? 늦은, 늦게라는 뜻이죠. 근데 lately가 되면 뜻이 뭐 돼?
현재.
그렇죠. 최근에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그 문장에 넣으면 무슨 뜻이 돼요? 우리는 학교에 두 시간 최근에 도착했다. 어머, 이 친구 막 휴학했다 왔나 봐. 그치? 그래서 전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쵸?
I agree it's very unique on school. The main reason is because it, it enhances the efficiency of studying. It reduces the time that we need to teachers or class in our school.
I don't agree with you. The school and firm do not respect students' individual freedom.
I really like coming to C N C because the class's atmosphere is really enjoyable and I really like my teacher. Once like there was a question that it was really difficult to solve, I asked my teacher and she explained it really, really like clearly, so like I could understand the question. The next time I encountered a similar question like that, it was really easy to solve.
Her class is not only funny but also effective. I was able to understand the grammar very easily, which is about two years ahead of me, even though I had never learned grammar before. Her class is really easy and fun that makes us easy to memorize.
선생님은 되게 쉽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너무 재밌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아, 그 제가 예전에 grammar를 되게 못했는데 나탈리 쌤이 엄청 재밌고 열심히 설명해 주셔서 grammar가 엄청 쉬워졌어요. 그리고 다른 과목들도 다 잘해주셔서 엄청 좋아해요.
나탈리 선생님의 수업은 grammar, reading, listening, 그리고 수능까지 셋 다 만족할 수 있는 최적의 수업입니다. 제가 원래 수능을 너무 못 봤는데 나탈리 선생님 덕분에 수능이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마지막 수능을 고이 수능인데 구십칠 점이나 맞았습니다.